안녕하세요. 은퇴자산관리 전문가 함우창입니다. 오늘은 나의 퇴직연금 디씨, 개인형 아이알피 어디서 관리받으면 좋을까요? 라는 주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이유는 현장에서 퇴직연금 상담을 하다 보면 퇴직연금 제도 전환 또는 퇴직연금 사업자 이전과 같은 이벤트가 있을 때 어떤 고객님들은 특별한 정보도 없이 신청기간 마감에 임박해서야 그냥 주거래 은행이나 혹은 회사의 담당자가 섭외해준 금융회사로 본인의 퇴직연금을 맡기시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본인의 은퇴자산을 내팽개치는 거나 다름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퇴직연금 디씨나 아이알피는 본인이 책임지고 관리하셔야 하는 것이지 주거래 은행이나 회사 담당자가 대신 관리해 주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나의 퇴직연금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 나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우선은 나의 퇴직연금을 맡길 금융회사를 골라야 하는데, 우리나라 금융회사에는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은행, 보험회사, 증권회사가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어떤 금융회사를 선택하면 좋은지 기준이 되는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수수료입니다. 회사 재직 중 관리하는 퇴직연금 디씨나 퇴직 후 관리하는 아이알피에는 운용관리 수수료와 자산관리 수수료라는 게 붙습니다. 회사 재직 중에는 이 수수료를 회사에서 부담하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퇴직 후 관리하시는 아이알피에는 이 수수료를 본인이 부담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비교하고 결정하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십 개가 되는 모든 금융회사의 수수료를 일일이 비교하는 것은 사실 쉽지 않지만 이천이십 년 유월 기준의 수수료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현장에서 가장 많이 상담하게 되는 퇴직급여인 일억에서 삼억 구간에 대한 수수료, 수수료를 비교해보면 은행권의 평균 수수료는 영 점 삼칠 퍼센트이고 보험회사는 영 점 사, 그리고 증권회사는 영 점 이구 퍼센트 수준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매달 혹은 매 분기마다 변동되기 때문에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단 수수료에 있어서 큰 차이는 아닐지라도 보험회사가 가장 높고 그 다음이 은행, 그리고 증권회사가 가장 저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금융상품의 다양성입니다. 우선 보험회사는 장기 안정성을 추구하는 금융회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고정금리 또는 금리 연동형 상품이 주를 이루고 펀드와 같은 투자 상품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리고 은행도 태생적으로 예대 마진으로 먹고 사는 금융회사이다 보니 보수적으로 안정성을 추구하는 금리 연동형 상품 위주로 구성되어 있고, 최근에 들어서야 고객들의 다양한 니즈를 반영하여 투자 상품인 펀드도 많이 추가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반면 증권회사는 금융상품 라인업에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증권회사는 저축은행 정기예금 또는 이엘비 같은 원리금 보장 상품부터 글로벌 주식형 펀드, 그리고 최근에 인기를 끌고 있는 이티에프 투자에 이르기까지 가장 다양한 금융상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누구에게 관리받느냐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금융회사들은 본사에 퇴직연금 담당 부서가 있고 그 부서 직원들이 퇴직연금 고객님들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보통 한 부서에서 퇴직연금 고객 수천 명 이상을 관리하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 개인의 퇴직연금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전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직원 한 명이 수천 명 이상의 고객을 관리하기가 쉽지 않을 뿐더러 금융회사는 일, 이 년 혹은 삼, 사 년마다 담당자가 순환근무를 하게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계약하실 때 한번 보고 나면 그 다음에 다른 담당자로 바뀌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아, 내 퇴직연금이 왜 이렇게 관리가 잘 안 되는지 이제 알겠군 하시는 분들도 적지 않으실 겁니다. 퇴직연금 관리는 은퇴하실 때까지의 일, 이 년 혹은 사, 오 년 동안만 관리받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은퇴 후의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십 년 혹은 이십 년 이상 연금 자산을 잘 운용하고 연금을 어떻게 인출할 것인가에 대해 전문가의 도움이 훨씬 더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전문적이고 지속적으로 고객님을 관리할 수 있는 담당자를 찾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수료가 저렴한 금융회사를 찾으셔야 하고, 두 번째는 다양한 금융상품을 보유한 금융회사를 찾으시고, 세 번째는 오랫동안 고객님의 은퇴자산을 관리할 수 있는 전문가를 찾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 이 세 가지 중에서 딱 한 가지만 선택하시라고 한다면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저는 단연코 고객님의 은퇴자산을 전문적이고 지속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담당자를 선택하시라고 권해드립니다.
현장에서 고객님들을 상담하다 보면 수수료에 대한 불만, 금융상품에 대한 불만도 많지만 가장 많은 불만은 바로 관리를 잘 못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 불만에는 주로 담당자가 자주 바뀐다는 것과 수익률이 낮다는 것입니다. 이런 불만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문적인 교육을 받고 경험도 풍부한 전문가에게 연금자산을 맡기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는지요? 다음 영상에서는 내 퇴직연금 수익률 어떻게 높일 수 있을까요? 란 주제로 제작 예정입니다. 회사 내 같은 퇴직연금을 가입하고 있는데 내 동료는 수익률이 높고 나는 수익률이 낮으면 기분이 좋을 리 없겠죠. 다음 시간에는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원인 분석과 함께 해결 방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